한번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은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지금 단어를 서로 연결해서 쓰는 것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저희가 강의 노트를 다 만드시잖아요. 강의 계획서를 만드시는데 보면은 제가 이용하는 이런 PPT는 전부 이제 기본적으로 만드시잖아요. 그러면은 그 수업에서 어떻게 온라인 수업 툴을 이용해서 함께 이 온라인 수업 동안 수업을 해볼 수 있을까, 여러 가지 툴을 이용해서 수업을 해볼 수 있을까 이제 생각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단어를 골라 연결해서 이야기해보는 수업이 있어요. 제가 지금 맥북을 사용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한 걸 수업하고 연결해서 할 수가 없어서 다시 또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여러 창들이 함께 이제 띄어져서 보시는데 조금 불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잘 보시면 이런 이제 PPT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래에서 단어를 골라 연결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바로 학생들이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이렇게 밑에 써보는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것을 이 온라인 툴에 이런 식으로 다시 만드셔가지고 학생들이 직접 자기 판을 만들어서 판을 만들어 주시면 학생들이 자기가 바로바로 옮겨볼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옮겨서 바로 이렇게 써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런데 지금 문제가 이제 이것을 문장으로 만들 때 이제 어떤 조사가 붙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세탁, 이 딱지라고 <laughs> 제가 포스트잇 딱지라고 이걸 만들 때 이미 이제 명사라든지 동사라든지 형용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색깔을 다 이렇게 달리 해주시면 좋겠죠. 달리 해주시면 학생들이 볼 때 눈에 더 빨리 들어오고, 이제 한국어를 처음 배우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렇게 기본적인 명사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관사에 대한 개념, 그리고 조사에 대한 개념, 동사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색깔로 함께 이렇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식당이나 장소에 대한 것은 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썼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파란색이 아니라 다른 색깔로 이 조사를 붙여주시면 학생들이 구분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식당, 저는 할 때도 저는, 이게 지금 마우스가 오늘 잘 안 먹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옮기는데 너무나 힘이 들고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안 옮겨져요. 우리 학생들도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또 고민 중인데요. 학생들이 이렇게 막 마우스가 안 움직여져 가지고 이게 딱지가 안 가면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계산해서 하는데 또 이렇게 잘 될 때는 잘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이상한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 툴을 이용해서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이 칸에는 색을 이렇게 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laughs> 당황하지 말고 저도 항상 이렇게 배우면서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작업을 되돌려 주시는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작업을 되돌리는 작업은 여기에 있어요. 이 프랑스어로 되어 있어서 지금 되돌리는 작업을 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칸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이 틀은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뭐 동그라미라든지 뭐 다양한 툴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제 보시면 이 칸에 색칠하는 것을 이렇게 눌러서 나는 조사는 좀 힘든 거니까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다가 L을 써서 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조금 옆으로 밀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학생들이 이 단어는 뭘까 이렇게 생각했을 때 조금 더 눈으로 시각적인 면으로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이걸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또 하나를 만드셔서 저는 지금 저는 식당에 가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마우스가 안 먹어서 지금 이게 지금 아이고 <laughs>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쓰는 것은 뭐 예쁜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하면 또 색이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눈에 잘 띄는 걸로, 이거 똑같고요, 동사하고. 그러니까 뭐 오렌지색을 해줘서 저는 이렇게 하신다면 이제 요것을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요거를 이제 학생들마다 칸을 하나씩 만들어 주는 거죠. 이 칸을 이렇게 단수 컨트롤 C, 컨트롤 V. 항상 이거 만드실 때 너무 힘들어 하지 마시고 항상 컨트롤 C, 컨트롤 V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마다 이렇게 이름을 쓰게 하시고요. 그래서 노선주 이렇게 쓰고 각자 여기서 따로따로 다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20명 거를 제가 이제 반이 20명인 반이 있어서 20명 거를 만들어 주시면 각자 알아서들 이렇게 자기들이 이름을 쓰고 이제 저는 저하고 는도 이렇게 떼어주면 좋겠죠. 그런데 학생들이 또 너무 이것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까 싶으니까 저는 식당에 가요 이런 식으로. 예, 좀 움직여 주세요. <laughs> 마우스가 잘못됐을까요? 아니면은 뭐가 잘못돼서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식당에 마우스 패드를 좋은 걸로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마우스 패드를 예쁜 걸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잘 안 움직이니까 조금 힘을 줘서 움직여 볼게요. 저는 식당에, 그 다음에 가요. 식당에 가요도 아까 제시어로 주어진 거였기 때문에 이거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가요는 동사인데 그럼 좀 아이들한테, 학생들한테 조금 혼돈이 오겠죠. 그러니까 좀 바꿔줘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음 내 거에 이렇게 한번 붙여 볼게요. 그러면 가요가 식당에 가요. 움직이세요.
가요. 손으로 쓰면 <laughs> 훨씬 더 낫겠죠. <laughs> 근데 <laughs> 학생들이 또 이렇게 한번 해보면 이런 툴을 이용해서 한 것들은 또 잊어버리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을 또 오래 해요. 그게 이 온라인 수업이나 컴퓨터 이런 작업들의 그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왜 굳이 그냥 손으로 써도 될 것을 이렇게 어렵게 이런 식으로 하는가 했을 때 이 지금 학생들이 한 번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더 기억에 더 오래 남고 빨리 지금 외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또 이 몸에 체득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이런 방법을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어렵지만 처음에 일단 이제 해놓고 나면 이 하는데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아이들이 눈에 시각화돼서 이렇게 딱 들어오기 때문에 잘 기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희망을 갖고 해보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너무 시간도 걸리고 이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는다 하면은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아이들이 이걸 하다가 <laughs> 짜증을 내요. 안 되니까. 방금 저도 막 마우스 안 움직이니까 막 이거 왜 안 되냐고 막 그러잖아요. 분노를 터뜨리잖아요. <laughs> 그런데 학생들은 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하는 학생들이 있고 못하는 학생들이 있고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주면 학생들이 훨씬 더 수업하는데 흥미를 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이용해 보는 거거든요. 지루해요. 실은 이렇게 PPT만 띄워놓고 수업을 하는 게 참 지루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는 식당에 가요. 밥 먹어요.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하고 했는데 제가 자고 있더라고요. 힘들어서. <laughs> 그리고 재미없어서 지루해서. 그래서 지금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아이들이 이렇게 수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는 거겠죠. 우리 선생님들 더 많은 방법들이 있으면 저한테도 좀 알려주시고요. <laughs> 한국어 수업이 아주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즐거운 한국어 수업을 위하여 화이팅!